자막, 살맛나는 세상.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뛰놀던 고향에서 웃음이란 꽃을 피우고 있는 이가 있는데요.
기사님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진짜 뭐 운전수 이러는 기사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
행복버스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타공인 군위군 홍보대사. 애향심으로 마을을 아름답게 수놓고 있다죠. 낮에는 운전하고 퇴근 후엔 예술가로 변신. 익숙한 항아리에 근사한 아이디어를 더해 작품을 만들고 있다는데요.
집사람, 그리고 우리 딸, 아들, 또 유서방, 우리 또 외손녀, 예, 모두들 고맙고, 예, 사랑한대.
이번 정거장은 성수시의 행복한 항아리 구슬 정원입니다. 산지에 둘러싸인 대구광역시 군위군. 길이 험해서 교통이 편치 않은 곳이기도 한데요. 들어오기도 나가기도 쉽지 않은 오지마을. 이곳에 어르신들의 발이 돼주는 마을버스가 생겼습니다.
도로 위로 마을버스가 지나가고 있다.
행복버스의 대표 겸 기사 성수씨. 근처가 못 들어가는 길도 슝슝. 사람이 사는 곳이라면 산골짜기라도 간다죠.
예, 타세요. 예, 예, 잘, 예, 예, 잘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기사님. 제발 제발 기사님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잘 계셨어요.
아이고 세상 살맛 난다 살맛 난다.
예, 예, 자리, 자리 잘 앉으세요.
예.
안전히 착석할 때까지 기다리는 손님 안전 지킴이.
예, 다들 잘 앉으셨죠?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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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많이 흔들거리니까, 예, 좀 이래 잡으세요, 또.
예. 자리가 좋아요.
예, 예, 고맙습니다.
기사 아저씨 감사합니다.
예.
그럼 이제 출발해 볼까요? 손님들이 가는 곳은 다양합니다. 농사짓다 기분 전환하러 퍼머를 하러 가기도 하고 시내에 있는 은행에 가기도 하죠.
의영장가기 좋지.
병원에 가기도
의영장 갑니다. 행복버스가 행복합니다. <laughs> 진짜 행복합니다.
우리 오지 마을에 들어와가지고 다니기는 얼마 좋아요. 어, 옛날에는 의영 십리까지 걸어 다녔어요. 예, 걸어 다녔지 차 없어요.
아들이 오나 딸이 오나.
예.
시장도 가기 좋지요. 병원에도 가기 좋지요. 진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버스가 오래, 오래 있어야 돼요. 우리 동네 봐서는.
마을버스가 효자네요, 효자.
성수 씨의 부모님 역시 시골길을 걸어 다니셨다는데요. 그게 늘 마음이 쓰였답니다.
아버지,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어머님 같은 분들을 뵈니까 진짜 우리 엄마가 살아 <laughs> 오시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너무 이제 좋아요. 이렇게 뵙는 게. 여기 의흥 강변에 벚꽃이 활짝 폈네요. 예, 한번 보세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살맛났어, 살맛났어.
누가 보면 관광버스인 줄 알겠어요? 아니나 다를까 벌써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꽃 구경에 노래가 절로 나오는 것 같은데요. 창밖에 어여쁜 풍경에 승객들 마음에도 꽃이 피어납니다.
자, 정류장에 다 와신데.
예, 기사님 오늘 수고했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이따 볼일 보고 이따 또 탈게요.
예, 예. 예, 볼일 잘 보세요.
예.
예, 조금 이따 또 봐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수고하세요. 늦어도 좀 기다려주세요.
예, 예.
승객들이 버스기사 김성수 씨에게 인사를 건네고 있다.
마을 곳곳을 누비는 버스, 부계면, 우보면, 의흥면, 산성면, 삼국유사면까지 다섯 개의 지역을 돈다죠. 이동이 불편한 이들을 위한 성수 씨의 마음입니다. 열일을 마친 버스가 차고지로 돌아왔는데요.
선생님, 운행 잘 끝나셨어요?
아, 예, 예. 예, 예, 무사히 잘 마치고 이제 왔습니다.
오후 세 시쯤이면 운행이 종료되는 마을버스.
김성수 씨가 버스 창문을 닫고 있다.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아이고, 별 말씀.
예, 아이고, 예.
퇴근 전 다른 기사들과 인사를 나눕니다.
여기는 이제 우리 김 기사님이고, 여기는 우리 이 기사님인데, 너무 운행도 잘해주시고, 친절해가지고, 칭찬이 자자해요. <laughs>
그런데 버스에 분실물이 나온 것 같은데요.
이거 이거 전해줬어 이거.
이거 뭔데, 이거 뭔데요, 이거요?
예, 반찬 반찬. 손님 거리 놔두고 왔지.
아니, 아, 손님 놔두고 가, 가버렸어요.
예, 예.
아, 그만, 예, 제가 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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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보고, 제가 이제 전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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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장님, 이장님한테 연락해가지고.
아니, 점심 안,
마을엔 없어서는 안 될 삼인방입니다.
예, 아, 진짜.
드디어 찾아온 퇴근 시간.
예, 와, 진짜 그, 사명감.
김성수 씨가 차에 올라타고 있다.
집에 갈 때면 늘 마음이 설렌다는데요.
제가 또 항아리 구슬 공예를 하니까, 아, 이제 또 작업할 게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 또 해가 지기 전에 얼른 또 어, 작업을 열심히 또 해야 되죠. 예.
집에는 보물단지가 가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반려견도 그중 하나죠. <laughs> 애교 만점인데요.
우리 이제 반려견인데 이름은 행복이에요.
버스랑 이름이 똑같네요.
아, 예. 아, 그래도 버스 이름 따가지고, 예, 저, 저 행복하라고, 행복해지자 싶어갖고 <laughs> 행복이라고 지었어요.
성수 씨는 군위군 행복전도사. 손수 만든 항아리 구슬 작품으로 즐거움을 선물하고 있다는데요. 육 년 전 우연히 주택 철거 현장에서 버려진 항아리와 구슬을 본 그는 아까운 마음에 집으로 가져온 것을 시작으로 이렇게 작품을 만들게 됐죠.
김성수 씨가 항아리에 구멍을 뚫고 있다.
만약에 힘 조절 뭐 잘못하거나 또 뭐 또 딴 생각을 하면은 잘못하면은 다 깨집니다. 그러면은 하루 종일 작업했는 것도 다 못 쓰게 돼요.
숙련된 솜씨로 구멍을 뚫어 디자인하고 빈자리는 구슬로 채우는데요. 단순해 보이지만 치밀한 계산이 필요합니다.
김성수 씨가 항아리에 구슬을 붙이고 있다.
부모님 한 오 년 전에 부모님 이 년 상관으로 어, 부모님께서 다 이제 또 돌아가시는 바람에, 그리 뭐 제가 이제 이때껏 살면서 많이 불효를 저지른 것 같아 갖고 효도 한번 제대로 못하고 그 떠나 보내신 것 같, 같아서 마음이 굉장히 뭐 아팠습니다, 한동안.
뭐 그리 급하다고 바삐 가셨는지 모릅니다. 힘들어도 늘 환히 웃으며 맞아주던 부모님의 얼굴. 그 모습을 떠올리며 주인공은 마음을 고쳐 잡았다고 하는데요.
이제 제가 웃는 얼굴은 인간이 피울 수 있는 꽃이다 하면 항상 제 마음에 이제 우울하고 슬픈 그런 생각은 잊어버리고 항상 웃으면서 살자 좀, 예, 그런 의미에서 한번 이 글을 한번, 예, 그라인더로 한번 새겨봤는 겁니다.
웃음은 전염되는 거라고 하죠. 성수 씨의 작품 덕분에 미소가 절로 지어집니다. 이야, 알록달록 참 예쁘구만요.
예, 이거는 어, 은하수, 예, 은하수를 한번 상상하면서, 예, 만들어 본 작품입니다.
구슬의 기포가 은하수가 됐네요. 호주에 간 아들을 생각하며 만든 오페라 하우스, 그리고 딸의 그림 위에 덧댄 작품도 있습니다.
우리 이제 집사람은 <laughs> 좀, 뭐, 돈 벌어 오면은 여기 막 항아리 사고 구슬 사고 뭐 전구 전선 사는데 다 투자되니까 예, 조금은 이제 속앓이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노후에 이제 좋은 일 안 생기겠나 하면서 뭐, 뭐 보험 넣는다 <laughs> 생각하고 그렇게 좀 참아라고 <laughs> 좀 이게 다독거리고 있는데, 아, 요즘은 조금 그게 잘 안 먹히지더라고요. <laughs> 예.
언젠가 작품이 빛을 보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하늘에 노을이 졌다.
밤이 오고 마법 같은 일이 생겼습니다. 항아리 작품에서 영롱한 빛이 켜졌는데요. 이야, 이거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죠?
아니요. <laughs> 배운 적도 없고, 뭐, 뭐 학원 다녀본 적도 없고.
오로지 주인공의 감각으로만 색깔을 표현해냈다는데요. 항아리 속 수백 개의 구슬이 황홀경을 자아냅니다. 저녁만 되면 이 화려한 빛이 이웃들을 홀린다고 하네요.
권사님, 예, 예, 아이고, 예,
집사님, 오랜만에 너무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멋지다.
어, 얼마입니다.
너무 멋지게 해놨네.
예, 예.
아, 진짜
아, 그래요?
이
예, 예.
멋집니다.
앞에서, 어, 요거 너무 이뻐요.
예. 아, 요새 이쁘요.
예.
얼마나 공부이 난지.
<laughs> 아유, 이뻐. 아유, 이거 왜 올렸는 거 몰라.
와, 정말 멋진데. 여기도.
아주 이제 마을에서 최고로 궁금해, 제 이제 작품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고 관심이 많으신 분이세요. <laughs> 예, 예.
그리고 또 제, 제 아는 분 지인들이 오시면은 제가 이거 한 번씩 또 안 계셔도 제가 한 번씩 모시고 와서 구경 한 번씩 시켜주고 합니다.
어, 맞아, 맞아요. 어, 맞아요. 예, 예, 맞아, 맞아요.
예.
밤이 되면 캄캄해지는 오지 마을에 생긴 멋진 볼거리.
예, 요거는, 요 동그란 거 요거는 이제 우주, 맹, 이제 은하수 그런 표현을 한번 해봤는 거예요.
예, 예. 아. 아, 아, 아. 아, 그래요.
예, 무슨 행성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집사님, 요, 요 신사분은 누구를 모델로 해서 했는 겁니까?
예. 아, 요거는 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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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거는 제입니다.
집사님이죠. 예, 내가 보니까,
예, 주인장.
아, 저,
어, 옛날에 집사님 스타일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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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정말 멋집니다.
성수 씨의 정원에는 삼백여 개의 항아리 작품이 있습니다. 주민들뿐만 아니라 누가 와도 문은 열려 있죠.
요 앞에 그림자가 생겨갖고.
그러네.
이웃들이 항아리 구슬 작품을 구경하고 있다.
아우, 너무 섬세하고 기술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이 머리 아이디어가 참 이래 보면은 좋더라고요.
남들이 상상 이상으로 아주 참 특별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오래, 오래도록 간직하고 싶습니다.
심심하던 시골 마을에 주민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하고 멋진 작품을 보며 즐거워합니다. 주인공이 정원에 불을 켠 후부터 조용하던 이곳에 활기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아, 제 작품 보고 진짜 감격과 감탄을 이래 하고 힐링을 좀 이래 하고 가시면은 진짜 이제 소원이 없겠어요. 아, 너무 멋지다. 아유, 너무 괜찮다 하면서 이렇게 칭찬해 줄 때, 아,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점점 더 이제 좀 발전되면서 이제 대구광역시뿐만 아니고 경상북도민 또 전국 국민들이 이제 관광 겸 한 번씩 관람할 수 있도록 하여튼 제가 뭐 최대한 뭐 더 작품을 좋은 작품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성수 씨에게 고향은 꼭 부모님의 품 같습니다. 때론 무모한 도전을 할지라도 따뜻하게 응원해주는 이곳에서 어릴 적부터 지금까지 누린 이 행복을 전하며 살아가고 싶다는군요.
자막, 살맛나는 세상.